예, 오늘 시간에는 생명이 그리스도와 하나님 안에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에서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백성들이, 우리 백성들이 생명을 얻게 되는데, 이 생명이 현재 이 땅에 주를 부분적으로 알고 있을 때의 그 생명이 아닙니다. 백성들이 얻게 되는 생명은 이 땅에 주를 부분적으로 알고 있을 때의 그 생명과는 전혀 개념이 다르다는 것. 그래서 잠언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나를 얻는다는 것은 바로 잠언서 팔 장에서 그 지혜를 얻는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는다고 말씀을 할 때 나를 얻는 자는 바로 잠언 팔 장에서 지혜를 얻는 자. 그래서 그 지혜가 바로 요한복음에서 나라는 존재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나는 주를 우리가 온전히 알게 될 때, 주를 온전히 알게 될 때 열리게 될 하나님의 비밀이 되겠고, 바로 요한복음의 나가 잠언서에서 나타나고 있는 그 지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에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그래서 여기서 생명을 위한 내 살, 생명을 위한 그의 살이 바로 잠언 팔 장에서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는다는 그 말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나를 얻는 자가 바로 생명을 위한 내 살을 얻는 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살이 바로 내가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이제 백성들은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생명을 위한 그의 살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위한 살이라는 것. 이 말씀을 증거하는 자의 살은 바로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살을 먹어야만 그 속에 생명이 있게 되고, 이 살을 먹는 자가 바로 잠언 팔 장 삼십오 절에서 나를 얻는 자가 된다는 사실. 그래서 대부분의 백성들은 육신이 죽고 나서, 육신이 죽고 주 안에서 그 영혼이 하늘나라로 올라가게 되면 거기서 이 생명을 얻게 됩니다. 대부분의 백성들은 육신이 죽고 나서 그 영혼이 하늘나라 가게 되면 거기에서 이 생명을 얻는다는 것. 왜냐하면 이 떡은, 이 떡은 이기는 자들에게 주신, 주신다고 약속을 하신 바로 감추었던 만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 환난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떡을 먹고 그를 따르는 자들은 이 땅에 환난의 때를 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얻는 자가 생명을 얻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골로새서 삼 장 삼 절에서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자, 골로새서 삼 장 삼 절에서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감추어졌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너희 생명이 바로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는다는 그 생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백성들은 죽은 뒤에 너희가 죽었고, 자, 몸이 죽고 영은 살아서 주 안에서 그 영이 하늘나라 가게 되면 이 생명을 얻게 된다는 사실. 왜냐하면 하늘나라 가게 되면 그 지혜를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바로 백성들의 몸의 속량을 담당하는 지혜를 알게 된다는 것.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에서 백성들의 영과 그 몸의 상태에 대해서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자, 여기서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 백성들의 영혼이 되겠습니다. 백성들의 영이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는 것. 바로 죽었던 영이 살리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위의 것을 찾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땅의 것을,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자, 여기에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그리스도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그리스도가 바로 여호와이신 그리스도가 되시겠습니다. 본래는 여호와이신데 때가 될 때까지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신 그리스도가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영혼을 속량을 하셨고, 바로 로마서 오 장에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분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그리스도께서는 본래는 볼 수가 없는 여호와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 본래는 볼 수가 없는 분입니다. 볼 수가 없는 분이라는 것. 그래서 어, 이어지는 말씀에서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자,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그리스도가 있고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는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그리스도, 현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그리스도는 본래는 여호와 하나님, 본래는 볼 수가 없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는 그리스도, 그가 바로 백성들에게 생명을 주게 될 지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그 죄의 몸이 죽고 그 너희가 죽었고 하늘나라로 그 영혼이 올라가게 되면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생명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는 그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그를 믿어서 이 생명을 얻는다는 것. 그래서 그 생명은 바로 그를 얻을 때, 잠언 팔 장에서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는다고 할 때, 그를 얻을 때 백성들에게 생명이 있게 된다는 것. 그래서 그 생명을 얻어서 그들의 생명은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래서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는 백성들의 몸의 속량을 담당하는 지혜인 그리스도가 되겠고, 그가 바로 계시록 십 장에서 구름 속 무지개의 형상을 가진 그 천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가 몸의 속량을 담당하기 때문에 더욱더 그분을 통해 진노로부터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육신이 그 몸까지 이제 진노로부터 구원을 받는다는 것. 그래서 이는 너희가 죽는다고, 너희가 죽었다고 말씀을 할 때 죽었다는 것은 영이 아니라 바로 죄의 몸이 되겠고, 그 몸의 죄로 말미암아서 그 몸이 죽게 되었는데 이제 너희 생명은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명이 바로 백성들의 몸을 살리는 생명이 되겠고, 이 생명을 통해서 백성들의 몸이, 그 썩어질 몸이 영원히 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바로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바로 몸의 속량을 담당하는 지혜인 그리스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땅에 예수 믿는 백성들은 십자가에 죽으신 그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아서 연합한 자가 된다는 사실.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아서 그 주님과 하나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삼 절에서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자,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 바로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성령을 받은 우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례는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를 지날 때 바로 그 옛사람이 죽어지고 새로운 사람으로 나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이제 세례를 받아서 옛사람이 죽은 것이 되겠습니다. 그의 십자가에 죽으심과 합하여서 옛사람이 죽었다는 것. 그래서 그 옛사람이 죽게 되었고, 그 옛사람이 죽게 되었고, 완전히 죽게 되는 것은 이제 때가 돼서 그 육신이 죽고 하늘나라로 갈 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는 너희가 죽었고, 골로새서 삼 장에서 말씀을 하신 이 너희가 죽었다는 것이 바로 로마서 팔 장 십 절에서 몸은 죄로 인하여 죽는 것이 되겠습니다. 영은 살고 몸은 죽는다는 것. 결국 백성들의 몸은 죄로 인하여 죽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이 땅에 예수 믿는 백성들이 그 옛사람이 죽어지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육 절에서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니라. 자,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바로 옛사람이 죽는 것이 되겠고, 그래서 왜 옛사람이 함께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는가? 바로 죄의 몸이 죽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 죄의 몸이 죽어야 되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된다는 것. 그래서 이제 결국에 때가 되면 그 육신이 죽게 됩니다. 그 몸이 죽는다는 것. 그때에 비로소 이제 육신의 죄에서 이제 완전히 벗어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몸이 죽었기 때문에, 그 몸이 죽었기 때문에 이제 그 육신의 죄에서 이제 벗어난다는 것. 그래서 그 몸이 죽고 그 영혼이 하늘나라로 올라가게 되면 거기에서 육신이 다시 부활이 될 수가 있는 생명을 얻게 됩니다.
대부분의 백성들은 그 하늘나라로 올라가서 거기에서 그 육신이 부활이 될 수가 있는 생명을 얻는다는 것. 그래서 이 생명을 지혜를 통해서 얻게 됩니다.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는 그리스도, 생명이신 그리스도, 그를 통해서 이 생명을 얻는다는 것. 왜냐하면 그를 통해서 아버지께서 백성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생명은 지혜를 얻어야만 생기게 됩니다. 이 생명은 지혜를 얻지 못하면 생명이 없습니다. 백성들의 육신이 부활이 될 수가 있는 생명은 오직 지혜를 알고 그 지혜를 깨닫고 그 지혜를 믿을 때 주시게 됩니다. 그 지혜가 바로 요한계시록 십 장에서 그 구름 속 무지개의 형상을 가진 그 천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오 절에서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자, 우리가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과 함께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굉장히 어렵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굉장히 어렵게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 바로 로마서 십일 장에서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을 한 것 같이 찾지 못하도록 어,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는 이 말씀이 이 땅의 백성들이 알지 못하는 비밀이 들어있습니다. 그의 부활을 본받아서 연합한 자가 되리라는 이 말씀에 이 땅의 백성들이 알지 못하는 비밀이 들어있다는 것. 그래서 로마서 일 장에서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믿는 믿음이 두 단계가 있습니다. 이 복음을 믿는 믿음이 두 단계가 있는데 바로 믿음으로 믿음에 이 두 단계가 있다는 것. 그래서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 그래서 그의 아들은 그의 아들은 아들의 모양으로 오신 여호와 하나님과 진짜 아들인 지혜가 있습니다. 그의 아들에는 원래는 아들이 아닌데 아들의 모양으로 낮추어 오신 여호와 하나님과 그리고 진짜 아들인 지혜가 있다는 것. 그래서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시게 됩니다. 로마서 구 장 오 절에서 육신으로 나시는 그리스도. 그래서 그분은 세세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 되시겠고 육신이 죽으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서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어, 주를 따라야 됩니다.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서. 그리고 성결의 영으로 나는 아들이 있습니다. 그 성결의 영으로 나는 아들이 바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서 살려주는 영이 되겠고, 그가 계시록 십이 장에서 여자가 낳은 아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영혼을 제물로 드리게 됩니다. 그가 그 성결의 영이 그 영혼을 제물로 드린다는 것. 그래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고 말씀을 할 때 이 그의 부활이 이 성결의 영에 관한 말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된다고 할 때는 바로 육신으로 나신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이 되겠고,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된다는 이 말씀은 이 성결의 영에 관한 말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육신으로 나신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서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와 연합을 하는 자가 된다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의 믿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장차 성결의 영으로 난 그리스도의 부활을 본받아서 연합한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믿음을 통해서 연합한 자가 되어진다는 사실. 이 부활을 본받아서 연합한 자가 되는 것은 바로 그 믿음의 믿음을 통해서 연합한 자가 된다는 것. 그래서 육신으로 나신 그리스도는 영혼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을 하셔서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영혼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육신이 부활을 하셔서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것. 그리고 성결의 영으로 난 그리스도, 그 성결의 영으로 난 그리스도는 육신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을 해서 첫 열매가 됩니다. 그 성결의 영으로 난 그리스도는 그 영혼을 제물로 드렸다가 그 영혼이 살게 되었고, 그가 이제 육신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 부활하는 그 모습으로 나타나야 되기 때문에 그 영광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된다고 할 때 바로 이 성결의 영으로 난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고 그의 영광의 형체를 보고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가 된다는 것. 그래서 로마서 육 장 팔 절에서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자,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고 할 때 여기서 그리스도는 바로 여호와이신 그리스도, 백성들의 영혼을 피로 사시는 그리스도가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는다고 할 때 여기서 육신까지 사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와 함께는 바로 몸의 속량을 담당하는 지혜인 그리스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서 또 그의 부활을 본받아서 연합한 자가 되는데, 그의 죽으심을 본받는다고 할 때 그 죽으신 주님께서는 바로 여호와이신 그리스도가 되겠고, 그의 부활을 본받아서 연합한 자가 된다고 말씀을 할 때 그는 바로 몸의 속량을 담당하는 지혜인 그리스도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사 절에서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자, 이것이 그의 부활을 본받아서 함께 연합을 하는 자가 되겠고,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는 바로 몸의 속량을 담당하는 지혜가 되겠고, 그가 바로 계시록 십 장에서 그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구름 속 무지개의 형상을 가진 그 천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백성들의 육신의 죄를 담당을 하게 하십니다. 영혼을 제물로 드려서 백성들의 육신의 죄를 담당을 하게 하시고 그를 영광으로 일으키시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영광으로 나타나야 그의 부활을 본받아서, 그 영광을 본받아서 백성들의 몸이 하늘에 속한 영광의 형체로 변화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이 바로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를 향해서 기록하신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에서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자, 여기에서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줄 때, 바로 여호와께서 일곱 눈을 그에게 주실 때 그가 영광의 형체로 나타나게 됩니다. 계시록 십 장에서 그 구름 속 무지개의 형상이 이제 나타난다는 것. 그래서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는 것이 바로 그의 부활을 본받기 위해서, 그의 부활을 본받기 위해서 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기 위해서 여호와께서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고 말씀하셨다는 것. 그를 볼 때 우리가 주의 영광을 보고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게 됩니다. 이 일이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이루어지게 되고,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 때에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각 나라로부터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택하신 백성들은 그의 부활을 본받아서 그와 연합한 자가 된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비밀을 깨닫고 그를 따르면 그와 함께, 바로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에 임하는 환난을 면하게 됩니다. 이 땅에 임하는 환난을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시편 사십육 편의 하나님의 성에서 면하게 될 것입니다.